시장 한 바퀴 다 돌고 결정하셨어요?
응?
뭐 먹을지 결정하셨어요?
아, 진짜 먹고 싶은 거 너무 많아. 너무 많아.
노포찌?
아니야? 연 거야? <laughs> 여기 시간 6시인가? 혹시? 5시?
지금 몇 시야?
지금 4시 반. <laughs> 혹시? 안 열었는데.
안 열었는데요.
해장국 한 사발이.
한 사발이. 오, 엄청 끓어. 식사 맛있게 하십시오.
맛있게 드세요.
근데 너무 뜨거워서 못 먹겠는데.
뼈 덜어놔.
우와, 씨. 우와.
엄청 커.
엄청 커. 뭐야, 한 덩이가 아니네? 더 있다.
응?
이런데 밥 남기면 혼난다고.
<laughs>
조심해야 된다고. 맛있어, 맛있어.
오.
Good. 역시 입맛 없을 때도 해장국은 맛있어.
<laughs> 맞아. 이건 들어가지.
그 입맛 없을 때 특히나 더 잘 들어가는 음식들이 있어.
그리고 그거 씻기 싫고 이러면 더.
국물이야?
어, 국물 먹어봐. 되게 깔끔하고 칼칼해. 그지? 되게 묵직한 그게 아니라 깔끔해. 그지?
맛있다. 아, 다 먹었다. 완박하셨어요? 오, 뿌듯. <laughs>
아.
택시 타고 싶은 사람?
택시 타고 싶은 사람. 여기 기본 요금 나오잖아. 4,000원도 안 나오는 거. 맞잖아. 4,000원 안 나오잖아. 네.
응? 하늘에서 4,000원 떨어지나 봤어.
이래서 돈이 없으면 부부싸움이 나는 거야. <laughs> 진짜 조심해야 돼요, 뭐. 알지?
<laughs> 육사시미 일단 포장.
짜리라란 짠. 한 점 해봐, 해봐. 그렇게 하지 마. 한 점 떠서, 떠서, 떠서.
쥐쥐 쥐쥐.
<laughs> 양념장 무슨 일이죠?
소스가 진짜 너무 맛있어. 와, 양념장 뭐지? 짱짱맨.
여보는 예민한 나 만나서 덕 보는 중, 알지?
난 대충 있어도 대충 먹거든.
<laughs> 대충 먹는데?
<laughs>
내가 대충 못 먹어가지고.
그러니까 민옥인 정갈하게 먹어야 되는 편, 나는 그냥 대충 눈에 보이면 먹는 편.
정갈하게는 아니고 이게 두꺼워가지고 한 번 더 썰었어.
Thank you.
딱 얘 날라가면 희수가 오겠구만. 응.
자,
너 아직.
어?
흐르면 짜는 건데 이렇게 튕겨내면 안 오는 거지.
어?
<laughs> 이렇게. 아, 너무 예쁜 거 아니야, 진짜.
뭐예?
응. 너무 예뻐.
보안 때문입니다.
봐봐.
외부의 O팀의 존재는 극비입니다.
여자 봤어?
오.
이제 내가 말했던
민영준,
예.
일 이따위로 할 거야?
다란. <laughs> 내가 말했지. <laughs> 내가 이거 엄청 참아서 나 되게 잘 참아지, 여보. 근데 그때 한번 내가 저번 주인가 저저번 주에 내가 스포 당했다고 페북 보다가 <laughs>